안녕하세요, 꿀단지피디입니다. 갤럭시 S24 시리즈를 먼저 만나볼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크리에이터 데이에 왔습니다. 시간이 길지는 않지만 최대한 많은 것을 영상에 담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갤럭시 S24 시리즈는 이번에도 기본, 플러스, 울트라 삼 종이 나왔습니다. 기본과 플러스가 크기가 다른 동일한 디자인이고 S펜을 내장한 울트라는 다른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크기는 에스이십사가 육 점 이 인치, 에스이십사 플러스가 육 점 칠 인치, 에스이십사 울트라가 육 점 팔 인치입니다. 갤럭시 에스이십사와 에스이십사 플러스는 측면 프레임이 완전히 평평한 모습으로 바뀌면서 아이폰의 각진 디자인과 매우 비슷합니다. 지금 왼쪽이 갤럭시 S24 플러스, 오른쪽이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고 지금은 오른쪽이 아이폰 십사 플러스입니다. 모서리와 측면 프레임을 조금 더 가까이서 자세히 보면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느낌이 강합니다. 전작인 에스이십삼와 에스이십사를 함께 보면 프레임 디자인의 변화가 확실히 체감이 됩니다. 약간 둥글게 볼록 튀어나와 있는 에스이십삼와 평평한 에스이십사는 많이 다릅니다. 평평한 프레임만큼이나 인상적인 또 하나는 디스플레이 베젤입니다. 에스이십삼 대비 베젤이 얇아졌고 상하 좌우가 균일해서 보기 좋습니다. 베젤이 얇고 균일해지는 것은 어떤 스마트폰에서든 긍정적인 변화입니다. 갤럭시 S24 울트라는 앞뒤 엣지가 모두 사라진 것이 핵심적인 변화고 좌우 측면 프레임이 약간 둥근 형태로 마감된 것은 비슷합니다. 에스이십삼 울트라를 아래, 에스이십사 울트라를 위에 놓고 보면 후면에서 사라진 엣지나 전면 디스플레이에서 사라진 엣지가 바로 구분이 됩니다. 에스이십사 울트라는 디스플레이 베젤이 상하 좌우가 균일해지면서 에스이십삼 울트라와 비교 시 하단 베젤이 얇아진 것이 표시나게 체감이 됩니다. 다만 엣지가 사라지면서 정면에서 봤을 때 베젤이 얇아 보이는 효과가 사라졌기 때문에 좌우 베젤이 에스이십사 울트라가 살짝 더 두껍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호불호가 있겠지만 저는 하단만 조금 더 굵은 것보다 상하 좌우가 균일하게 보이는 베젤이 더 마음에 들어서 에스이십사 울트라의 베젤 변화가 반갑습니다. 갤럭시 S24 시리즈의 색상은 네 가지로 옐로우, 블랙, 그레이, 바이올렛인데 기본과 플러스에 붙는 수식어와 울트라에 붙는 수식어가 다릅니다. 색상도 차이가 납니다. 먼저 엠버 옐로우와 티타늄 옐로우입니다. 노란색이 과하지 않고 톤 다운된 느낌으로 티타늄 옐로우가 엠버 옐로우보다는 약간 더 진합니다. 측면 프레임 색상은 빛깔의 차이가 있지만 엠버 옐로우와 티타늄 옐로우 둘 다 후면 색상과 잘 어울립니다. 조명이 비추는 상태에서는 은은하게 노란 느낌이 강해지면서 화사하게 밝은 느낌이 제법 괜찮습니다. 두 번째는 오닉스 블랙과 티타늄 블랙입니다. 오닉스 블랙과 티타늄 블랙 색상은 다른 삼 종보다는 색감 차이가 미미한 편으로 진한 녹색을 섞은 느낌도 나는데 티타늄 블랙이 아주 약간 더 진합니다. 프레임 색상까지 블랙이 적용되어서 묵직한 느낌이 강합니다. 조명이 비추는 상태에서는 진한 회색 같기도 한데 확실히 점잖음이 풍기는 컬러입니다.
세 번째는 Marble Gray와 Titanium Gray입니다. 왼쪽의 Marble Gray는 회색이라기보다는 아주 연한 분홍빛이 더해진 느낌이 있고, Titanium Gray는 은은한 회색으로 아이폰의 Natural Titanium과 비슷한 느낌입니다. 프레임은 Titanium Gray는 깔맞춤이고 Marble Gray는 실버 느낌인데 조화가 괜찮습니다. 조명이 비추는 상태에서는 약간이지만 흰색 느낌이 살짝 묻어나고 조명을 받지 않을 때와 비교해서 색상이 주는 느낌이 가장 많이 변화합니다. 네 번째는 코발트 바이올렛과 티타늄 바이올렛입니다. 코발트 바이올렛은 많이 봐왔던 보라색으로 우리에게 많이 익숙한데, 티타늄 바이올렛은 보라색에 검은색을 살짝 더한 듯한 진하고 어두운 느낌의 보라색입니다. 그리고 프레임의 코발트 바이올렛은 깔맞춤 색상이라 무난한데, 티타늄 바이올렛은 티타늄 그레이와 비슷한 색상이 들어가면서 뭔가 어울리지 않습니다. 조명이 비추는 상태에서는 코발트 바이올렛은 누가 봐도 여전히 보라색 빛깔을 내는데, 티타늄 바이올렛은 회색빛이 진하게 느껴집니다. S24 울트라의 S펜 색상도 살펴보면 티타늄 옐로우와 티타늄 블랙은 몸통은 동일하게 티타늄 블랙이 적용되었고, 티타늄 옐로우가 S펜 위쪽 끝의 색상이 티타늄 옐로우를 적용했습니다. 티타늄 그레이와 티타늄 바이올렛은 몸통부터 끝부분까지 모두 티타늄 그레이 색상이 적용된 S펜입니다. 갤럭시 S24 시리즈를 사용하면서 뜬구름잡는 느낌이 강했던 AI가 의외로 와닿았습니다. 실사용간에 얼마나 우리 삼성으로 파고들 수 있을지 아직은 물음표가 있지만 첫인상은 긍정적입니다. 갤럭시 S24 시리즈의 통역 기능은 on-device 지원이라서 네트워크 연결과 상관없이 사용이 가능한 것이
Uh, we are going to have an extraordinary experience in here.
안녕하세요, 브라이언.
특징입니다. 통역은 직접 사용해보는 것이 제한적이어서 시연 모습을 영상에 담았습니다.
오늘 만나서 반가워요. 우리는 여기에서 특별한 경...
통화를 하게 되면 가운데 통화 어시스트 버튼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실시간 통역으로 들어가 줄게요. 우리 서울에서 만나기로 한 거 알지?
Vous savez que nous sommes censés nous rencontrer à Séoul, n'est-ce pas?
Bien sûr, j'ai hâte de vous voir.
물론이죠. 빨리 뵙고 싶어요.
그래, 그럼 이번 주 토요일 세 시에 만나자.
Alors nous allons nous rencontrer à trois heures ce samedi.
Oui, je rencontre à quinze heures.
네, 오후 세 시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삼성 키보드의 채팅 어시스트를 사용하는 모습입니다.
갤럭시 에이아이를 누르시면 대화 번역을 진행하실 수 있고요. 저는 분명히 한국어로 입력을 하고 전송을 했는데 제가 보낸 한국어 그리고 스페인어까지 동시에 표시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답장도 마찬가지로 이하는 스페인어로 그대로 작성을 했지만 제가 보는 화면에서는 스페인어 그리고 번역된 한국어까지 같이 표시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신 이 갤럭시 에이아이는 삼성 키보드 기반의 기능이기 때문에 기존 문자 메시지 앱 외에 서드 파티 앱에서도 가능합니다.
AI 기능은 삼성 노트에도 들어갔는데 회의 시 녹음한 파일을 원하는 언어로 설정해서 텍스트로 변환하면 내용을 발화자별로 정리를 해주고 요약 기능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위에 있는 번역 버튼을 눌러서 원하는 언어로 번역된 내용을 함께 볼 수 있고 요약된 내용까지 이상 없이 번역이 됩니다.
번역 및 요약은 삼성 인터넷 브라우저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아래쪽에 있는 AI 버튼을 누르면 번역과 요약이 있고, 번역을 누르면 한글로 번역이 되고 요약을 누르면 요약된 기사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Circle to Search 기능은 갤러리든 웹브라우저든 보고 있는 화면에서 홈키를 꾹 누르고 궁금한 부분을 원으로 선택하면 관련 정보를 찾아줍니다. 기본 정보 이외에 더 궁금할 것 같은 내용을 찾아보도록 키워드를 먼저 제시하기도 하고 사용자가 직접 입력을 해서 대화형으로 이어서 검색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건물에 이어서 요상하게 생긴 바위의 정체를 확인하기 위해 Circle to Search를 사용해서 엘에이 말리부 해변에 있다는 정보를 얻었습니다. 혹시나 제 사진을 찍어서 Circle to Search를 해봤는데 뜬금없이 와디즈 펀딩의 초경량 안경만 나옵니다. 많이 열심히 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다음은 AI 기반의 생성형 편집을 해봤습니다. 갤러리 사진에서 편집을 누르고 왼쪽에 있는 생성형 편집 버튼을 누른 후 가장 먼저 삐뚤어진 사진의 각도를 조절합니다. 그리고 아이가 덩크를 하는 듯한 모습을 만들기 위해 공을 꾹 눌러서 선택한 다음 골대 위로 옮기고 아이도 드래그로 선택을 해서 골대 가까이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생성 버튼을 눌러주면 아이와 농구공이 있던 자리나 기울기를 조절하며 생긴 모서리 공백 부분을 자연스럽게 채워줍니다. 원본 사진으로 돌아가서 보고 생성형 편집한 사진을 다시 보면 차이가 확실한데 시간이 얼마 걸리지 않았습니다. 갤러리에서 또 하나 재미있는 기능인 Instant Slow-Mo는 일반 촬영된 영상을 보다가 느리게 보고 싶은 시점에 화면을 꾹 누르고 있으면 슬로우 모션 재생이 됩니다. 열심히 점프를 하는 모습을 일반 영상 촬영을 했고 꾹 누르니까 느리게 재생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 S24 시리즈의 성능 관련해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은 베이퍼 챔버가 많이 커졌다는 것입니다. 특히 에스이십사는 일 점 구 배 커졌는데 플러스나 울트라에 비해서 throttling이 심하게 걸리는 에스이십삼의 문제를 잘 해결했을지가 궁금해지더라고요. 퍼포먼스, 발열, throttling으로 인한 성능 제한 등은 정확하게 분석해서 실사용 리뷰 영상에 자세하게 포함하겠습니다. 카메라 성능 역시 실사용 리뷰 영상에서 다룰 예정인데 에스이십사 울트라의 오천만 화소 오 배 줌 렌즈로 구현하는 십 배 줌이 언뜻 보기에는 제법 괜찮은 듯 했습니다. 카메라는 항상 자세하게 분석했으니까 이번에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갤럭시 S24 시리즈 액세서리는 Z 플립 파이브와 함께 선보였던 수트 케이스가 나왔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카카오 프렌즈 캐릭터들이 들어간 수트 케이스를 장착해 봤는데 역시나 귀엽습니다. 언제부터인가 갤럭시 스마트폰의 케이스는 다양한 콜라보레이션을 통해 종류가 굉장히 많아졌는데 이번에도 마당발 콜라보레이션을 했습니다. 선택할 수 있는 케이스의 종류가 많다는 것은 언제나 즐거운 일입니다.
크리에이터데이에서 만나본 갤럭시 S24 시리즈 어떻게 보셨나요? 조금 더 자세하고 많은 데이터 분석이 들어간 리뷰 영상도 곧 올라갈 테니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